휴가를 다녀오셨습니까? 집과는 또 다른 휴식을 외부에서 맞이하시는 것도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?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. 요즘 너무 덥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한창 휴가철입니다. 많은 분들이 휴가를 다녀오셨을 것이고 또 계획하고 계실 것입니다. 우리 밝은해광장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은 휴가를 다녀오셨습니까? 이 년 전에 우리 밝은해 광장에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휴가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. 이 년이 지난 지금 다시금 대통령님의 휴가 모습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대통령님께서는 정치를 시작하신 후엔 휴가다운 휴가를 제대로 보낸 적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국회의원, 당대표, 비상대책위원장, 대권 후보, 대통령 등으로 이십 년 가까이 워낙 바쁘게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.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도 휴가 기간은 있었지만 대통령 휴양지인 저도에 잠시 다녀오시거나 울산을 잠시 다녀오신 적은 있지만 대부분 청와대 경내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. 그 뒤엔 구치소에서 긴 시간을 보내셨고요. 이제야 자유의 몸으로 여름을 맞이하시게 되셨는데 오래간만에 편안한 휴가철을 맞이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디 외부에 다니시지는 못하셔도 평소 좋아하시는 산책이라도 대구 달성 사저에서 편안하게 누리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대구 달성 사저 주변에 물 좋고 산 좋은 곳이 많으니까 집과는 또 다른 휴식을 외부에서 맞이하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의 휴가 모습들을 모아서 보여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